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TV의 라비입니다. 토요일 아침 다양한 신제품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라비의 신제품 소식 시간입니다. 먼저 DX 레전드 라이더 프로그라이즈 키입니다. 발매 시작일은 2019년 1월 9일로 DX 사양의 가격은 1,500엔, 시건 사양과 가차퐁 사양은 500엔입니다. DX 가면라이딩 디케이드, 라이더 타이밍 지오를 시작으로 썸즈어핑 쿠가, 파이널 벨팅 류키, 익시드 차징 파이즈, 턴 어핑 블레이드, 클락 어핑 카부토, 오레 비지팅 데노, 웨이크 어핑 키바, 크라임 카운팅 더블, 온스테이징 가이무, 타이어 체인징 드라이브, 고고고 고잉 고스트, 레벨 어핑 에그제이드, 베스트 매칭 빌드 총 15개의 레전드 라이더들의 키가 DX 사양으로 발매되며 타토바 싱잉 오즈, 매직 쇼타임 위자드 총 2종이 시간 사양으로, 스페이스 커밍 포제, 드러밍 히비키는 각각 간바라이징 의류 판매 캠페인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샤퐁 사양으로 등장하는 트리플 플래싱 아기토를 마지막으로 총 20개의 레전드 라이더 프로그라이즈 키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헤이세이 라이더를 레이와에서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좋으나 개수가 충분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라이더의 키만 골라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SH 피규어츠 가면라이더 진 플라잉 팔콘입니다. 예약 개시일은 2019년 12월 22일, 발송일은 2020년 8월 예정으로 가격은 6,380엔입니다. 한때는 가면라이더 제로원 속 귀여움을 담당했지만 현재로서는 잠시 동안 보지 못할 인물 진의 변신체 진 플라잉 팔콘이 발매합니다. 포스라이저 변신 특유의 금속 재질 표현과 진이라는 캐릭터의 컬러를 잘 보여주었던 흰색과 핑크색의 조화가 잘 어울리는 조형으로 등장했습니다. 다만 예약 기간과 발송일의 텀이 매우 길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무언가의 아쉬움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국내 반다이몰 가면라이더 지오 DX 어나더 워치 세트 5탄입니다. 예약 개시일은 2019년 12월 27일, 예약 마감일은 2020년 3월, 발송일은 2020년 4월 예정으로 가격은 27,000원입니다. 프리미엄 반다이로 발매하는 DX 어나더 워치 세트 5탄을 국내 반다이몰에서도 빠르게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지오 V시네마 게이츠 마제스티, 가면라이더 레이와 더 퍼스트 제네레이션에서 등장했던 어나더 제로원, 어나더 1호, 어나더 디엔드의 워치를 수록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타 어나더 워치와 동일하게 본체의 스위치를 길게 누르는 것으로 모드를 전환하고 캡을 바꿔 끼우는 것으로 3명의 어나더 라이더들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여태까지 어나더 워치를 모으셨던 분들이라면 이것을 마지막이라 생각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소도 크로니클 가면라이더 대노 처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예약 개시일은 2019년 12월 24일, 발송일은 2020년 5월 예정으로 가격은 6,490엔입니다. 여태까지 발매했던 소도 가면라이더 대노 제품들의 마지막이 될 제품으로서 대노의 2호 라이더 제로노스 알타이르 폼, 베가폼, 제로폼, 그리고 미래 대노 뉴 대노를 수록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로노스의 특유의 손동작 파츠는 물론 제로폼이 가지고 있는 데네빅 버스터까지 확실하게 구현하여 팬들에게만큼은 잊혀지지 않을 제로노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소도 가면라이더 대노 시리즈를 모아오셨던 분들에게 있어선 대노 극장판에서 보여주었던 시간의 수호자 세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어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가면라이더 제로원 DX 절명 라이즈키 세트 02번입니다. 예약 개시일은 2019년 12월 25일, 예약 마감일은 2020년 2월 12일, 발송일은 2020년 5월 예정으로 가격은 6,600엔입니다. 이전에 발매했었던 절명 라이즈키 세트 1번에 이어 오니코, 비카리아, 가이루, 아르시노 절명 라이즈키를 모아 발매하는 제품입니다. 별매로 발매했던 제로원 드라이버나 한정 예약을 받았던 제츠메 라이저에 장착하여 색다른 변신의 즐거움을 느껴보실 수 있으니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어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가면라이더 디케이드 라이더 카드 아카이브 네오입니다. 예약 개시일은 2019년 12월 26일, 예약 마감일은 2020년 1월 14일, 발송일은 2020년 3월 예정으로 가격은 12,100엔입니다. 가면라이더 디케이드가 작중 내에서 사용했던 라이더 카드가 원작 사양과 동일한 크기로 발매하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CSM이나 DX에 들어가는 카드의 크기는 세로 8.6, 가로 5.8cm였다면 이번 제품의 카드 크기는 세로 11.2, 가로 7.7cm로 변경되어 성인이 쥐어도 그 크기를 실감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의 총 매수는 161장으로 노멀 카드 128종, 체인지 카드 13종, 홀로그램 카드 20종, 바인더 하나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면라이더 디케이드를 좋아하셨던 팬분들은 꼭 노려보셔야 될 제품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DX 사우전 드라이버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12월 28일로 가격은 6,000엔입니다. 다음 주에 그 모습을 드러낼 황금의 전사 가면라이더 사우저의 변신벨트 사우전 드라이버가 발매하게 됩니다. 어메이징 코카서스 프로그라이즈키와 어웨이킹 아르시노 절명 라이즈키를 세트하는 것으로 변신음과 드라이버 전개 기믹이 작동합니다. 특이하게도 시원시원한 제로원 드라이버의 보이스와는 달리 중저음으로 깔리는 보이스를 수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보이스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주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DX 사우전드 제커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12월 28일로 가격은 3,800엔입니다. 가면라이더 사우저의 전용 무장으로서 총 3개의 필살 음성이 수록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손잡이 하단부에 있는 그립을 잡아당기는 기믹과 프로그라이즈키를 세트하여 발현하는 필살기 등 이전 라이더들의 무장 특징 기믹을 생각나게 하는 제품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만 드라이버에서도 하고 있었던 자이아 엔터프라이즈의 광고를 여기에까지 넣다 보니 참 PPL스러운 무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라이더 킥스 피규어 가면라이더 사우저입니다. 발매일은 2019년 12월 28일로 가격은 2,500엔입니다. 가장 빠른 입체화를 이뤄내고 있는 라이더 킥스 피규어에서 가면라이더 사우저의 아이템들이 발매되는 것을 맞춰 가면라이더 사우저의 가동 프라모델을 내놓았습니다. 컬러링의 재현이나 외형의 모습 등 사우저의 입체화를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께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반다이 궤도전대 루팡레인저 대 경찰전대 패트레인저 슈퍼전대 메모리얼 세트입니다. 예약 접수일은 2019년 12월 25일, 예약 마감일은 2020년 2월 18일, 발송일은 2020년 5월 예정으로 가격은 8,800엔입니다. 가면라이더 시리즈에서 많이 보았던 메모리얼 시리즈 제품을 지금 보니 선녀 같은 궤도전대 루팡레인저 대 경찰전대 패트레인저에 기용하여 제품화를 개시했습니다. VS 체인지와 레드 다이얼 파이터, 트리거 머신 1호는 극중에서 사용했던 느낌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광택 처리를 개시했고, BGM과 오프닝 그리고 루팡 레드 야노 카이리, 패트렌 1호 아사카 케이치로의 보이스를 약 80종 이상 수록했습니다. 또한 쾌도 예고 모형 및 국제경찰 대원증, 메모리얼 브로마이드 세트 40종을 넣어주기 때문에 루팡 대 패트를 기억하시는 분들께 있어서는 좋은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마진전대 키라메이저 변신 브레스 DX 키라메이 체인저입니다. 발매일은 2020년 3월 초, 가격은 4,000엔입니다. 변신 브레스와 키 아이템이라는 변신 시퀀스를 단일 개체 변신 브레스로 조정하고 터치패드식 기술로 새롭게 나타난 키라메이저의 변신 아이템이 발매합니다. 변신, 멤버 통신, 버신 콜, 키라메이 스톤 콜이라는 간단한 구성과 함께 하단부에 있는 롤 부분을 회전시킴으로써 기믹이 발현되는 제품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진전대 키라메이저 휘검 DX 키라메이 소드입니다. 발매일은 2020년 3월 초, 가격은 3,800엔입니다. 보석검이라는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 클리어 블루에 스파클링 처리를 사용해 빛난다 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키라메이저의 근접 무장으로 발매했습니다. 중앙에 자리한 버튼을 통해 LED 전환 기믹이 있으며 이후에 살펴볼 키라메이 샷과 합체하여 키라메이 버스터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키라메이 샷과 함께 구입하는 것이 좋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이어서 마진전대 키라메이저 DX 키라메이 샷입니다. 발매일은 2020년 3월 초, 가격은 4,500엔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키라메이 소드와 합체하는 것으로 키라메이 버스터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며 어린 친구들이 사용해도 다치지 않을 우레탄 재질의 단을 총 10개를 부속하여 발사 놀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작중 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완구적인 기믹만 본다면 꽤 괜찮은 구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0주년 기념 재판 DX 센고쿠 드라이버입니다. 발매일은 2020년 2월 말, 가격은 7,000엔입니다. 이전에도 20주년 재판 기념 드라이버들은 많았기 때문에 이 기세를 몰아 가면라이더 가이무의 변신벨트 DX 센고쿠 드라이버가 재판을 개시합니다.
가면라이더 가에무의 경쾌했던 변신 사운드 및 독특한 커팅 시스템을 통해 손맛도 충분히 있는 제품이라 많은 팬분들이 기대하셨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본 제품에는 이전 벨트에 들어가 있었던 바나나 록시드와 바론 패널이 부속되어 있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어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사령전대 류소우저 vs 큐도전대 루팡레인저 vs 경찰전대 패트레인저 슈퍼전대 무비파티 소식입니다. 현재 방영 중에 있는 류소우저와 그 이전 전대 루팡대 패트가 서로 만나 하나의 적을 쓰러뜨리는 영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번 극장판은 2020년 2월 8일에 공개될 예정이라 하며 무려 본 무비에서는 류소우저의 다음 작품 마진전대 키라메이저의 에피소드 0를 수록하며 영상의 마지막 부에는 프리큐어까지 참전하여 댄스를 춘다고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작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사령전대 류소우저가 종영된 뒤 슈퍼전대 바톤을 이어받는 전대 마진전대 키라메이저의 소식입니다. 탈것과 보석이라는 모티브를 통해 전개될 본 작품은 2020년 3월 8일 일요일부터 방송을 개시하며 요즘에 등장하는 전대의 느낌보다는 복고풍으로 돌아간 듯한 슈트 디자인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적응이 필요해 보이는 작품으로 다가올 듯합니다. 아직까지 공식적인 PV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간단한 설명만 드리고 차후 특촬 정보 컨텐츠를 통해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번 주 신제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프리미엄 반다이 쪽으로 등장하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서 놀라기도 했고 슈퍼전대와 프리큐어가 함께하는 극장판까지 나왔다는 소식에 이제 슬슬 방향성 확장을 노리는 슈퍼전대 시리즈인 것 같아 첫 단추가 무사히 잘 꿰어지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신제품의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